실수를 저지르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합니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입니다. 성공을 추구하기보다 가치 있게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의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진짜 지혜의 표시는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입니다. 어리석음과 천재성의 차이는 천재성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창조할 때 사용한 사고방식을 유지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폭력으로 평화를 유지할 수 없으며 평화는 이해를 통해만 달성될 수 있습니다. 창의성은 전염되며 이를 전파하십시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어제로부터 배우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희망합니다. 진짜 가치 있는 것은 직감뿐입니다. 어려움의 중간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로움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술과 과학의 원천입니다. 위대한 영혼은 항상 평범한 마음에서 강한 반대를 만납니다. 세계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소득세입니다. 논리는 어에서 비로 가게 해주지만 상상력은 어디든 데려갑니다. 나는 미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충분히 빨리 옵니다. 태도의 약함은 성격의 약점이 됩니다. 칭찬에 부패하는 영향을 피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계속해서 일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가능한 한 간단하게 만들어져야 하지만 그 이상으로는 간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계는 악한 사람 때문에 위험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때문에 위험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계산될 수 없으며 계산될 수 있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간단하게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다. 교육은 학교에서 배운 것을 잊었을 때 남아있는 것입니다. 세계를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것은 그것이 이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호기심에도 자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는 무한합니다. 우주와 인간의 어리석음 그리고 우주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민족주의는 어린이의 질병입니다. 그것은 인류의 홍역입니다. 원자 에너지의 해방은 새로운 문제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단지 기존 문제를 해결할 필요성을 더욱 급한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개인의 고귀한 운명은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대신 봉사하는 것입니다. 성공자가 되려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한 가치 있는 사람은 받을 수 있는 대신 준 것에 의해 평가되어야 합니다. 평화는 단지 전쟁의 부재만이 아니라 정의, 법, 질서의 존재일 뿐입니다. 진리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 어린아이로 남아있는 것이 허용되는 활동 영역입니다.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 되고 과학 없는 종교는 소경자입니다. 우리가 만든 세계는 우리의 사고 과정입니다. 우리의 사고를 변화시키지 않고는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지능의 척도는 변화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나는 쓰레기 수거 작업원이든 대학 총장이든 누구에게나 동일한 방식으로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것만이 가치 있는 삶입니다. 이 세계는 사람들이 악랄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살기 어렵습니다. 인생은 다른 계획을 세우느라 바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시간은 환상입니다. 시도하지 않을 때까지 실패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습니다. 나는 열정적으로 호기심이 많을 뿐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문제를 해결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그것을 피합니다. 이 세계는 책이며 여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한 페이지만 읽습니다. 내 학습을 방해하는 것은 교육뿐입니다. 나는 그렇게 똑똑한 것이 아니라 문제에 더 오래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질문, 새로운 가능성을 제기하고 기존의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것은 창의적 상상력을 요구하며 과학에서 진정한 발전을 나타냅니다. 평화는 전쟁의 부재뿐만이 아니라 정의, 법, 질서의 존재일 뿐입니다. 당신이 사랑에 빠지면 중력을 탓할 수 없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그것을 사람이나 물건에 묶지 말고 목표에 묶어라.
세계 전쟁 삼은 어떤 무기로 싸워질지 모르겠지만 제사 차 세계대전은 막대와 돌로 싸워질 것이다. 우리의 임무는 나 자신을 해방하는 것이어야 하며 나 자신의 동정심을 확장하여 모든 생명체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호기심이 공식 교육을 생존시키는 것이 기적입니다. 수학에 대한 고민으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나는 당신의 고민이 내 것보다 더 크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 가운데 기회가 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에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셀 수 있는 것이 모든 것을 셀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모든 것을 셀 수 없는 것이 모든 것을 셀 수 없는 것이다. 우리가 만든 세계는 우리의 사고 과정의 결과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사고를 변경하지 않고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직관적 사고는 신성한 선물이며 합리적 사고는 충성심 있는 노예입니다. 나는 내게 아니라 내게 거절을 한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들 덕분에 나는 스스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을 시도하는 사람만이 불가능한 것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칭찬의 부패로 인한 효과에서 벗어나려면 계속 일하는 것뿐입니다. 교사에게는 창조적 표현과 지식에 대한 기쁨을 깨우치는 것이 최고의 예술입니다. 예쁜 여성과 키스하면서 안전운전하는 남자는 그 키스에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는 사람들이 악랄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위험한 곳입니다. 모든 어려움 가운데 기회가 있습니다. 교육은 학교에서 배운 것을 잊었을 때 남아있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지 못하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합니다. 위대한 마음은 아이디어를 논의합니다. 평범한 마음은 사건을 논의합니다. 작은 마음은 사람들을 논의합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이 세계는 사람들이 악랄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위험한 곳입니다. 성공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입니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로움입니다.